자, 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어니스트님이 종목 하나를 보고서 그 종목이 이제 흘러가는 모습을 보면서 설명을 해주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일종의 고수의 눈, 고수가 바라보는 관점, 이거를 그냥 그대로 배우는 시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제 제가 고른 종목은 애니플러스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지금 이제 저기 화면 보시면은 여기 아래 이 부분에는 일봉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3분봉이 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가창이 띄어져 있는데 시계를 한다는 게 깜빡했습니다. 시간이 8시 55분 장 전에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16% 정도 이제 갭을 띄워놓고서 동시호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럴 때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아서 이 종목을 한번 픽을 해서 촬영을 시작해 봤습니다. 한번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쭉 보게 되면 동시호가 이렇게 형성되는 모습은요, 이렇게 살펴보면 되는 정도고요. 여기에 뭐 하나하나의 의미 부여를 많이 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채워지는 흐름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는 이렇게 장 시작하고가 중요한데, 이거 딱 보자마자 바로 느낄 수도 있는데, 제가 뭐 지난 영상들에서 진짜 많이 했었던 얘기, 요새 이런 흐름 많이 나옵니다.
네.
요즘 이런 흐름 많이 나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아, 저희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 수도 있어요. 이거 어떤 식으로 공략하면 되겠구나 머릿속에 딱 그려지시는 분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첫 번째 갭을 많이 떠주면서 갭 상승한 종목, 그 다음에 초기 3개의 캔들을 보고, 그 다음에 아일랜드 갭 이거 이용해 가지고 이 안에서 좁은 박스로 가느냐 치고 가느냐 이거 가지고 방향 잡아 가지고 만들어 보면은 해볼 수 있다.
네.
요 정도 느낌 나오죠. 네, 그렇게 염두를 하는데 두 번째 캔들에서부터 무너져 내립니다. 자, 이거는 되게 자연스럽게 보셔도 돼요.
네, 맞아요.
왜냐면은 너무 많이 떴어요. 갭이
<laughs> 네.
너무 많이 떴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봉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2,000원 정도인데 2,080원, 75원 여기서 뜬 거는 좀 과했어요. 그래서 2,000원 부근에서 저는 보게 되면은 걸리는 부분을 봤을 것 같아요. 좀 더.
네. 자, 이제 고려해서 이거를 이제 종목을 고른 거기도 한데 2,000원에 안착을 하면은 거기 포인트가 나올 것 같기도 해서, 근데 이제 어떻게 흘러가나 한번 보시죠.
네. 근데 안 걸려주죠.
근데 네.
두 번째 캔들에서부터.
그렇죠. 네.
호가도 빈약하고, 이러면은 2,000원에다가 너무 큰 의미 부여를 하시면 안 돼요.
네.
이럴 땐 바로.
바로 여기서.
네, 바로 의미 부여를, 그럼 이런 식으로 항상 좀 괜찮은 거 아니야? 괜찮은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가격적인 2,000원에 괜히 의미 부여하는 무언가가 나오거든요. 근데 잠깐 먼저 볼게요. 앞뒤 캔들 보세요. 첫 번째 캔들과 두 번째 캔들, 그리고 거래량 조합 보세요.
그냥 다 나갔어요.
음.
들어온 만큼 나갔습니다.
네네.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2,000원의 거래량 없이 2,000원의 가격만 지켜주는 이 흐름, 여기 세 번째 봉에서 베팅을 하냐? 안 하죠. 하면 안 되죠.
음.
네. 여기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하면 안 되겠는데 2,000원 의미 부여 못 하겠는데 그래도 갭 뜬 건 좋은 거 아니야? 이때 방향 전환은 얼로 해야 된다? 이거 되게 단순해요. 아일랜드 갭 노려야죠, 이제는.
네.
2,000원에서 안 걸렸기 때문에 밑에서 노리는 거는 1,900원, 1,800원 요 부분에서 밑에서 얼마만큼의, 제가 전에 지지 저항 얘기했었죠. 지지 저항에서 밑에서 얼마만큼의 힘이 올라와 주는지를 보면은 조금 더 알 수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은 더 이 범위가 줄어들었어요. 저는 이 중간 정도로 보여지는데 이 이유가 앞에 단서가 있어요. 여기서 최저점에서.
네.
이유가 뭐냐면은 일봉에서 보면 1,500원에서 걸려야 되는데 1,500원에서 한 100원 정도 위에 여유 두고서 무조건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흐름이 흘러줬잖아요.
음. 네네.
여기서 그리고 바로 뛰어버렸잖아요.
네.
이 힘이 이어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러한 행동 패턴이 조금 이게 오래 지나거나 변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비슷하게 걸린다라고 하게 되면, 얘가 걸린다라고 하게 되면 1,900원, 1,800원 사이 요 부분에서 걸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자, 일단은 이제 여기서 말씀하신 거에서 1,500원에 걸려야 되는데 위에서 걸렸다라고 하는 거는 왜 1,500원에서 걸려야 되는데 위라고 말씀하신지.
여기 일봉이요. 일봉.
네, 그렇죠.
네, 일봉에서.
네.
그리고 1,500원에서 걸려주는 거를 띄어서 이제 2,000원을 돌파를 했었어야 되는데 돌파 못하고 무너지게 되면 아래에서 한번 걸려주고 파동 나와주고 밑으로 쭉 싸내려 가든가 아니면 위로 한 파동 더 주고서 끝내는데, 그 브레이크 포인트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800, 그러니까 1850원 여기가 맞다가 아니라 1900원, 1800원 요 사이에서 흐름이 나와줄 확률이 꽤 높다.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여기를 노린다면 저라면 여기를 노려보겠다. 요 정도예요. 여기를 관찰하겠다.
일단은 지금 만약에 이제 지금 현 시점으로 돌아가면 저때 상황이라면 뭐 당장은 관찰을 멈추나요, 그러면?
네. 그냥 띄워놓고서 흐름 봐야죠.
네네.
시장 흐름하고 종목 흐름하고 봐야죠. 물론 이 가격대 온다고 하더라도 시장하고 그런 거 너무 안 좋으면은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보는 분들이 또 그런 게 또 궁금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해서 뭐 다 나갔다 이렇게 단언하듯이 말을 했는데 과연 이거를 이제 깨고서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 않냐, 있지 않겠냐.
네. 있죠. 있죠.
네.
무조건 있죠. 그거는 당연히 있는 거고, 그러려면은 여기에 준하거나 이거 이상의 새로운 수급이 쭉 붙어서 올라와주고 당연히 가격으로는 2100원 치고 가겠죠.
그러면 그때 되면은 윗구간에서 뭐 공략을 해볼 수 있겠지만, 네.
근데 그건 돌파매매니까, 기본적인 돌파매매니까 그때는 하죠.
듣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 예전 영상 보시면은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는데 되게 다른 상황에서, 상황은 다 다르니까는 케이스는 그런 상황에서 비슷비슷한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좀 비슷한 맥을 짚어내주면 알게 되면은 혼자서도 가능은 하실 거라고 봅니다. 이런 분석을 하는 게.
네. 근데 지금은 보게 되면은 거래량 부족한데 가격으로만 나 아직 살아있어, 약간 페이크성이 강하죠.
네네.
네. 보고 또 거기에 준하는 것 털어주면서 밑으로 나오고, 여기서 보통 scalping하면 이 꼬리 끝에서 탁 잡고서 이 위에서 탁 팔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되게 잘하는 scalper들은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를 노린다 안 노린다의 영역에서는 잘 모르겠어요. 계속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갭 뜨고 나서 옆으로 이 좁은 박스 있잖아요. 2,000원 위에 2,000원, 2,100원 아니면 2,000원, 2,050원 요 좁은 박스, 그런 움직임도 아니에요. 그걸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네.
아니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힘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이거 지난 영상 지지저항에서도 그렇고 여기 거품 빠진 거에 비누 올려놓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자, 이거 마침 이렇게 찍으면서 되게 잘 됐다 싶은 게 이런 식으로 당하는 분들 많을 것 같은 게 저희가 이제 어니님이 이런 걸 안 고르니까 이런 케이스를 잘 못 보여드렸는데 제가 고르니까 이런 게 딱 걸렸어요.
네. 되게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서 어떤 것들을 이제 달리 보고 있나 그걸 딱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앞에 있을 때, 아, 거품, 다 빠진 거품 위에 비누가 올려져 있으면은 무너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 거품의 질이 중요해요. 이 물거품이다. 그럼 터지기 쉽죠? 근데 왜 남자들 이 질 좋은 shaving foam 있잖아요. 짱짱한 거.
네네.
거기 위에 올리면은 잘 올라가잖아요, 비누도. 네. 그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품이냐 아니면 짱짱한 그런 거품이냐, 그게 여기 수급 구성에서 좀 힌트가 많이 나온다는 거죠.
네.
네. 그러면서 보게 되면은 지금 흐름 자체가 계속 거품이 빠진 상태에서, 왜냐면 거품이 이만큼이 꼈으니까 빠질 거품이 아직 많이 남았죠.
네네.
네. 그래서 계속 기다려줘요. 이럴 때는 보통. 여기서 동일하게 이 정도 흐름 되게 되면은 돌파 매매 2,000원 다시 회복하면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이때는 잘 안 해요. 차라리 2,100원 기다리고.
확실하게 뭔가 힘이 붙고 하나를 더 뚫어주는 모습을 보고 나서 확인하고 들어간다고 보면 될까요?
네. 네, 2,000원을 여기서 회복해도 전고점하고의 이 이격도 짧고 뭔가 난해해요. 그러니까 2,000원 페이크 자리로 많이 만들어요. 이런 상황에서.
음.
네. 이쯤 되면은 이제 제가 지켜보는, 이 정도 되면 지켜보는 이 상황까지 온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잡았으면은 무조건 수익 아니야? 아니에요. 여기서 못 잡죠. 여기서 잡지는 못하고 뭐 이 정도 되면 이제 잡을까 말까 고민을 할 것 같아요. VI 걸렸었죠? 네. 근데 VI에서 아싸 하고서 잡지는 않겠죠? 좀 더 볼 거고. 네. 흐름 완만해지기 너무 이렇게 비탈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1850원 아까 말씀하신 가격대가 와도 고민할 것 같은데 저 같으면.
네, 그러니까요.
네.
저도 동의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오느냐가 중요하겠죠?
네네.
이 옆으로 여기서 이렇게 턴을 해주면서 거래량이 조금 더 힘이 빠져주면은 그쯤 되면은 좀 가능성은 있다고 봐요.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거는 시간이죠, 시간.
그러니까요.
이 시간대가, 네, 보면은 여기서 뭐 호가창 구성 같은 경우에도 특이사항이 없네요.
맞아요.
네, 그냥 뭐 이거는 그냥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만 하는데,
그리고 이게 지금 거래량이 되게 많은 것 같지만 이제 뭐 당일 수급주랑 비교하면은 뭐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상대적으로 비교해 보자면은 여기가 그렇게 매력을 느낄 그런 종목은 아니거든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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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여기서 요 정도? 뭐 저는 일단 이제부터 요 정도 됐으면은 여기서부터 고민은 할 것 같아요.
네.
할지 말지, 해볼지 말지.
음.
이제 1900원에서 1800원에 쭉 길게 받아주는 거를 할지 말지 고민은 할 것 같습니다. 해본다면은 요 정도에서.
음.
네. 근데 여기서는 이 거래량 터지잖아요.
네.
여기서는 매수해요. 하려고 하면은 조금 더 위에서.
아, 여기서 매수해요? 음.
그러니까 1900원에서 1800원을 보지만 여기서 앞선 선물량 정도 있잖아요.
보고 있었는데.
1950원 정도에서.
네네네.
그거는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밑에 눌려줘도 이쪽에서 만들게 되면 가격 1900원대로 충분히 붙이고 1900원대로 충분히 붙이면은 2000원 아래에서 나와도 충분히 수익권이 나와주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쯤 되면은 내가 만들어 먹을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은 들었단 얘기네요.
네, 요거 봤을 때.
네.
네.
보시는 분들이 참 이게 이렇게 들으니까는 어린이 매매하는 거 볼 때랑 좀 다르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게, 저 때 보통 털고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네.
네.
네. 저기서 들어간다면 처음 들어갈 거고, 네, 그 다음에 빠지고 쭉 보게 되면은, 아, 이 종목 근데 되게 뭐 처음에 갭만 띄우고 엄청 지루한 종목이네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되잖아요.
네네.
이 정도 되게 되면은 이제 아, 이거 종목 별론데라는 생각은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막 그거를 많이 안 합니다. 일단 매매를.
여기까지 돼 있고, 일단 그냥 더 보면은 이거 오늘 종목이니까 어떤 상황에서 한번 보면 지금 현재 여기까지 흘러왔어요.
네. 네. 제가 여기서 시작을 하고 시작한다고 했었죠.
네. 네네.
이렇게 내려오다가 1900원, 1800원 요런 데서 조금 더 하다가 뭐 요 정도에서 끝내려고 하게 되면 요 정도에서 끝냈을 거고, 요때 안 끝냈으면은 그리고 또 빠지는 거 보게 되면 요때는 끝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성향상.
근데 궁금한 게 진짜 딱 요 종목 한 이런 정도 수급 보여주는 거를 이렇게 만약에 보였다면 이따 진짜로 하셨을까?
네.
어니님이? 이게 또 궁금하네요.
이 종목을 제가 처음부터 이만큼 관찰을 했으면은 했을 것 같아요. 했을 것 같아요. 계속 보고 있었으면. 제 생각에는 근데 일단 좀 이게 실전은 아니니까 상황의 차이가 있는데 이 정도 흐름 갔을 때 이거 깊게 안 봤을 것 같긴 해요.
네. 네. 네네.
막 되게 주의 깊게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런 건 아니니까 안 봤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가정을 이걸 계속 봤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기서는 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나마 시도해볼 수 있는 자리가 여긴데 다시 올라줄 수 있는 것 때문에. 근데 다시 빠졌잖아요. 얘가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때는 얘 별로다라고 약간 확신을 가질 것 같고요. 별로다라는 게 일봉 좀 길게 보게 되면 별로라는 생각은 여전히 안 들어요. 일봉은 나쁘다라는 생각은 크게 안 들거든요. 근데 해가지고 오게 되면 여기서 만들어지고 아까 말한 대로 1900원에 붙이면서 여기서는 진짜 그냥 강보합 정도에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다 안 나오셨더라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두 번째 조금 이렇게 파동 나왔을 때 나오셨을 것 같네요. 느낌이.
네, 여기서는 그냥 아, 이거 그만해야지 하고서 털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군요.
네, 했다면요. 근데 안 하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말했었던 대로 이쪽을 가는 건데 이쪽 가게 되면은 1,800원에서도 안 걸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걸릴지 안 걸릴지 이제 지켜봐야겠죠.
네.
네. 근데 뭐 일봉이 이제 이쯤 되면은 이게 장대 음봉으로 보여져서 되게 안 좋을 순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 그냥 윗흐름이 없다라고 보게 되면은 뭐 크게 나쁠 것도 없거든요.
그냥 오늘은 없는 날 정도로 생각이 들어요. 제가 보니까.
네, 이거 메모장으로 여기 통으로 다 날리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열로 그냥 이어붙은 거예요.
네네.
그럼 원 흐름대로 바코드 찍으면서 그냥 옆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거리겠죠.
네.
그러니까 이 흐름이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해봤지만 여기서 빨리 나오려고 했었던 이유가, 제가 여기서 한 이유는 그나마 가능성, 수급이 붙어줄 거라는 가능성이었는데 수급이 안 붙었어요. 수급이 안 붙은 걸 확인했기 때문에 정리를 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근데 이 종목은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은 어떠한 개념으로 접근해도 이 종목은 그냥 마무리 치기에는 나쁘지 않았다. 여기서 한 가지 잘못 그한 게 동시호가 16.1%였나? 그 정도 뛴다고, 오 이거 대박 아니야 오늘? 그러고 시초가 매매. 그런 사람들은 좀 고생하겠죠.
그렇죠. 이게 이제 많이들 그렇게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동시호가 때, 장전 동시호가 때 예상 체결량, 거래량도 꽤 높은 종목이었고, 이제 그런 것들 보고서 이제 덜컥 뭐 들어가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
네. 네.
왜냐면 유튜브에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니까 칼손절 이런 것처럼 뭔가 좀 공식처럼 하는 분들이 많기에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지금 보신 것처럼 어니님이 수급 분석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까지 얘기한 흐름을 뭐 처음부터 알 수 있었던 거고 사실.
네.
네, 그렇게 알고 있는 상황에서 똑같이 들어갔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답은 정해져 있는 거죠. 네.
네.
더 하실 말씀 있을까요?
아니요, 이거는 깔끔했네요.
네네.
근데 되게 좋은 종목을 가지고 오신 것 같습니다.
공부하기에 좋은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많은 사람들을 이런 매매, 이런 거에 한 번씩은 다 당해 보셨을걸요?
그렇죠.
네.
이게 저희가 그 녹화를 하면서 어떻게 흘러갈지는 사실 예측할 수 없는 거니까, 그렇다고 동시에 여러 개를 막 녹화를 떠놓기도 어려워서 어쨌든 저희도 뽑기 형식으로 녹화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생각해 보니까는 이게 어떻게 흘러가든 간에 보시는 분들 공부하는 거는 막 도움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오늘 이 포맷을 좀 시리즈물로 계속해서 갈까 하고요. 뭐 지금 이제 뭐 제 생각에 뭐 주식 고수의 눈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부제목을 좀 붙여볼까 생각이 드는데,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시리즈물의 제목. 이제 저희는 계속해서 뭐 여러 가지 형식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좀 만들어 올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유튜브에서 영상 올리는 거 말고 실제로 어니님하고 같이 매매를 하는 방법이 있죠. 저희가 하고 있는 투자클럽에 가입을 하시면 어니스트님이 하는 매매 방식을 그대로 알려주시거든요. 어니님이. 그럼 그걸 그대로 따라하면서 고수의 습관을 내 습관처럼 만들어 나가는 경험을 쌓을 수가 있어요. 그 와중에서 본인 수익도 챙기고 뭐 그렇게 하는 투자 클럽이에요. 그렇게 훈련도 하고 수익도 만들어내고 그런 클럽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유튜브 요거 말고 그리고 네이버에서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라고 검색을 하시면 네이버 카페에 그 투자클럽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계속 클럽 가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카페 들어가시면 공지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저희는 이 유튜브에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